선을 고르세요.
가자 가자. 춘자에서 오백이십만.
패.
총성모님이 춘자에서 안녕하세요 인사한다.
할로!
오전님 반갑습니다.
내 목소리가 들려?
몰라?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그러네요, 영철님. 오랜만에 출석 체크. 복덕이님 반갑습니다. 총성모님 할롱하시네. 들리는갑다.
뭘.
한 장 주시고 한 장 더 주시고.
잘 가져가겠습니다. 잘 가져가겠습니다.
연속 빼기가 있나?
연속백이 되네. 오전님 감사합니다. 제가 또 이겨보겠습니다.
원고 달려볼까요?
완고.
이장광.
춘자여사 완고.
투고입니다.
투고.
쓰리고, 이제 두 배.
시리고.
아, 정신 없다.
내가 어떻게 알니?
보고 긴장하세요.
보고. 요거 쪽이다. 아, 쪽 실패.
아이고, 이거 큰일 나겠는데요?
파이브고. 하하하하.
상단 백 점 삼 점이 가뿐하게 승리를 챙겨가네요.
춘자에서 오십오만. <laughs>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김영철님 핑크하트로 할거야. 이태리님 반갑습니다. 안 봐준다는데 봐주고 있긴 있었니?
쌌습니다.
아, 똥 쌌어? 무조건 여섯 배인데 똥 싸면 안 되는데.
잘 가져가겠습니다.
똥 지고 있지니?
응?
똥 지고 있지?
응.
초단비 이상이라서 줄 수가 없네.
두 장이 절묘하게 맞았습니다.
뭐야?
이제 스톱해줄게.
아, 억울하다.
아, 이렇게 끝났네요.
억울하다, 억울하다. 이태리님 반갑습니다. 양호형님 방송을 찍을 줄 알았다고요? 그래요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내 방송할 줄 알았단 말이지. 뻑이요? 없는 모양이네. 저렇게, 아, 나도 뻑이요.
뻑입니다.
짠 성공!
뭐야 이게.
감사합니다.
되게 억울합니다.
쌌어요.
대박 사건.
아, 그것도 네가 먹니?
자뻑을 먹었습니다.
억울하다. 아, 났다.
<laughs>
아,
억울하다.
대박 예감.
야, 애매하네. 낼 게 없네.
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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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
두 장 폭탄. 어떤?
짜증나지.
짜증난다고?
강내장.
사강을 하셨어. 그, 헤헤, 스톱.
스톱합니다.
이건 다 있는데.
가뿐하게 승리를
그래, 다 이긴 게임 왜 졌노? 판돈 올리나?
<laughs>
<laughs> 자신 있나?
내 돈 먹지 마.
자신 있냐?
내 돈 먹지 마.
폭탄을. 와, 쓰리피도 가가고. 잘 나간다, 잉? 오메, 비상이네. 광이라가 줄 수도 없고, 이것을. 홍다인데.
아쉽게 지고 말.
맥을 못 추는구만.
와, 이 승 삼 패 지고 있네.
뭐 먹어야 되지?
그래, 먹을 게 많나?
근데 내 것도 저기 사람들이 볼 수 있나?
아니, 못 보지.
네 거만 볼 수 있나?
그럼.
안 돼.
안 되긴 뭐가 안 되노?
안 돼.
삼광.
어허, 안 되네.
이거 초치이래가 싸지 싶은데.
투고!
싸지만 마라. 그래, 됐다.
아!
됐다, 됐다. 이거 하고 끝내겠습니다.
안 돼!
거들 오 점 스톱.
<laughs> 거박이라고 들어봤슈?
이겼습니다.
<laughs> 고도리 고박이요.
재수 똥이네.
재수 똥이라고.
어, 배가 잘 들었네요.
그
개재수.
폭탄!
폭탄 고도리 끊어주고.
출발 좋고!
보자, 뭐 내야 되노? 미션부터 할게.
미션 성공. 뻑입니다.
아, 그것은
감사합니다.
안 돼!
아이고, 안되네.
아!
<laughs> 똥 쌌니?
찰떡같이 잘 맞았군요. 자뻑을 먹었습니다.
<laughs> 내가 먹은 거 내가 내가 산 거 내가 먹어야지. 똥 니가 가가도 점수 안 난다고?
원고 달려볼까요?
들고 있었나?
삼광!
아이고, 뭔 니가 시나. 들고 있었네. 그런 게 다 했노? 야, 이씨. 와, 이렇게 고박 당하나?
너무 많은 욕심을 부렸네요.
억울하다. 야, 그렇게,
진짜 못 친다, 진짜 못 쳐.
그렇게 오랫동안 어떻게 들고 있었냐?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폭탄 맞아라.
두 장 폭탄합니다.
고마워.
한 장 주시고,
잘 가져가겠습니다.
조금 기다려라. 폭탄 또 간다. 똥 폭탄이다,
깡!
왜 이러는데?
이번에는. 완고?
원고했습니다.
비상광 이 점.
뭔 짓거리요? 뭔 짓거리요?
두고
투고,
아, 못 먹어라.
쓰리고 가봅시다.
쓰리고, <laughs>
망했다, 망했어.
미션을 성공합니다.
포고,
보고 긴장하세요. 아이고, 이거 큰일 나겠는데요?
파이브고.
파산하는 거 아니야?
일단 삼 점.
맞다.
청단 획득 삼 점. 가뿐하게 승리를 챙겨갑니다.